대기 모션. 치마 입은 캐릭터, 캐릭터들 해놓으면은 빤스 보이는 거. 이거 모션에 다른 옵션은 없죠. 그냥 이거밖에 없어요. 네, 이거밖에 없어. 총 다 뚫으면은 육백 개, 백오십 개. 그 다음에 신규 날개 모으는 데는 일 년 넘게 걸리고요. 하루에 다섯 개씩 먹으면은 그래도 한 이백 일 컷은 될 것 같긴 한데 다섯 개 먹는 게 쉽지 않아요. 근데 쪘단 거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파는 거죠. 특작부 날개랑 똑같은데 색깔이 아래에 파란빛이 돌고 위에 살짝 노란빛이 추가가 됐어요. 삼백, 삼백십오, 삼백칠십오니까. 야, 첫 번째 유물 제일 많이 주는 거는 기본 대마패스. 소원님 어서오세요. 아, <laughs> 삼십일 건. 마지막.
먹어봐요. 이 캐릭이 먹으면 안 되죠. 창고로 옮겨야지. 삼십 일. 예, 계정당 두 번 가능. 빵빵. 그럼 이제 육만 원 이제 날라간 거죠. 이거를 부캐 같은 경우는 큐나로 뚫었으니까 육만 원 땅바닥에 버리기. 참 쉽죠.
Faith and I.
그래서 본캐는 저거 무도 안 사고 그냥 유물 사야 되겠어. 왕관. 음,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거 그거 그거
What do you want?
뭐지? 신석. 데미지 신석. 이거잖아 이거. 뛰는 거 왜 이래? 자객 모션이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이거 칼 공격 자세로 뛰면 왜 이래? 경계 자세? 이거요? 이거 그거 독바르기. <laughs> 이게 날개가 아니라 팔이잖아, 팔. 팔을 이제. 아무튼 삼십 일권은 망했죠. 아까 다른 분은 그 남, 남일도님은 뽑으셨고 영구. 세 번째 도전. 과연. 아, 삼십 일.
세상에. 그냥 뭐 해보는 거죠. 받자마자 바로 까자. 아! 삼십 일. 네 개 꽝. 암습이요? 맹기요. 그 이제 네임드를 잡으면 네임드를 잡으면 서린 결정을 주는데 저걸 천이백삼십 개 모아야 신규 날개 구입이 돼요. 하루에 보통 모아도 세 개거든요. 세 개인데 날개 살려면 앞으로 사백십 일 동안 해야 돼요. 오늘부터 하면 내년 시월 십사일. <laughs> 아니, 스티그마 스킬이요. 셋이 젠이라 잡는 곳은 여기 집탄 뜨는 곳이에요. 호스.
보여드릴게요. 클래식 업데이트, 업데이트만 벗어 칠월 이십칠일 여기 보시면 십오 시에 제사장 말라카 지탄, 마족은 제사장 말리, 말리카 헤카, 그 다음에 이거는 스피노는 마족이고요. 천족은 바이발쿠 로쿠스, 로쿠스가 이 방방, 방방 허리띠 주는 친구. 그리고 이건 서로, 이 몹은 근데 안 잡아봤어요. 몹이 피가 얼마인지 몰라서. 일단은 영웅급 피통은 얘네들 이쪽인데, 나슈마는 천족, 투라투는 마족, 수카나는 천족, 스딧은 마족. 그러니까 이거부터 한다고 치면 이거 하나, 둘, 셋, 이거는 배제하고 있으면 무조건 하시고요. 그래서 이 세 개를 먹었을 경우 날개를 뽑으려면 개수가 천이백삼십 개잖아요. 천이백삼십 개. 사백십 일 동안 해야 돼요. 사백십 일. 오늘부터 하면 내년 시월 십사일 날 날개가 뽑혀요. 이 상태에서 뭐 추가적으로 더 많이 한다고 하지 않는 이상. 나왔다. 이게 이제 네임드거든요. 그냥 딜빵 하면 돼요. 다 같이. 자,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 롯을 하겠죠. 롯 좀 해주세요. 레드베릴 반지, 사슬장화, 팔이삼팔. 저거는 구구구구 나와야 돼. 구구구구.
누가 드실라나? 야, 다른 분. 그래서 세 시에 이게 뜨고 아홉 시에 또 뜨고 아홉 시 이십 분에 뜨고 하루에 한 세 번 정도. 일단 이거 주사위 이기는 것보다 여기서 결정을 빨리 먹어야지. 그래서 쉬프트 줍기 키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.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아까 두 개였는데 하나 잡아가지고 이제 하나. 세 개. 이거를 천이백삼십 개를 모아야 돼. 그럼 천이백삼십 개를 딱 모으면 어떤 날개냐? 외형은 특작부 날개랑 비슷하지만 살짝 파란빛이 돌고 있거든요.
Was there something you needed?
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악세 주는 거 백육십 개. 용족 재료. 타이틀은 이거를 쓰시는 분들은 저거 쓰셔도 돼요. 날개. 날개 외형은 약간 이런 식으로 특작부 날개랑 비슷한데 파란빛. 옵션은 딱 이거죠. 쌍날개. 그쵸? 좀 더 이뻤으면 좋았을 텐데.
Take care.
물치장 이십일. 만부가 십팔이야, 십팔. 만부가 십팔이고 특작부 오십 개가 십오, 백 개짜리가 십육, 만부 십팔, 저게 이십일. 근데 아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일 년 이상 걸리니까 현재로서 빠르게 좀 많이 풀어주지 않는 이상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지금 이 하는 거 이제 접속 이벤트 있잖아요. 하루 접속하면은 머리 장식 두 개, 그 다음에 비단 네 개를 주는데 이거는 모아가지고 그거를 살 수가 있어요. 어디 있냐면 호코 이벤트. 아, 접속 시간마다 한 개. 오히려 그게 좋죠. 이거는 이제 특작부, 인기스온, 겔방, 뭐 인방, 모든 지역. 회랑은 주간캐만 두 개, 두 개. 일주일에 하면 열여섯 개. 칠이 십사, 주간캐까지 열여섯. 삼십 개를 모아야 무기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무기 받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접속하면은 이제 하나, 둘, 이거 하나, 둘, 셋, 넷. 총 두 시간 정도 접속을 하시면 다 받을 수 있고, 이거는 그냥 우클릭 해가지고 의상 원하는 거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요. 제일 좀 아쉬운 거는 이거죠. 무도.